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네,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아홉 시 뉴스, 오늘 십일월 삼일 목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이 디데이인데요. 사실 아침에 에, 투표하러 들어가셨던 분들 좀 속이 많이 상하셨을 겁니다. 예. 사실 현재 투표 보면은 와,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 하는데, 이 투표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고요. 우선은 오늘 아침에 나와 있던 뉴스들을 먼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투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아침 뉴스 보니까 임영웅님이 팬앤스타 솔로 랭킹 이 주 연속 일 위다 하는데, 이거 좀 달라졌던 것이요. 이 팬앤스타가 그동안에는 트로트 부문 그리고 가수 부문으로 나눴었는데 그걸 다 묶어서 팬앤스타 솔로 랭킹으로 합쳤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솔로 랭킹이 있고 트로트 랭킹이 있었는데요. 그거를 구분을 없애고 그룹, 솔로 이렇게 나눠진 겁니다. 거기서 임영웅님이 일 위를 한 겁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죠. 예전에는 트로트에서만 일 위 한다든지 했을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은 합쳐서 아티스트 전체를 합쳐서 솔로로서는 일 위, 그 다음에 걸그룹들 이 그룹 랭킹에서는 또 달라지겠죠. 네, 임영웅은 그룹이 아니니까는 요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엔젤앤스타 상도 만들어졌죠. 네. 의미 있는 이 주 연속 일 위라는 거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는 유튜브의 제왕 임영웅, 오늘도 기록 경신 중이라는데 유튜브 누적 이 조회수가 십칠억 이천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 넘사벽이고 어마어마한 수치죠. 네. 며칠 새 또 십칠억 천만 뷰였다고 했는데 금방 이렇게 천만 뷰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아무래도 이런 이 천만 뷰 이상 넘는 것 오십세 개가 뒷받침이 되어주고 있겠죠. 자, 오늘 재미있는 뉴스가 하나 있어서 요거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에, 무슨 얘기인지 좀 의아스럽기도 하겠는데요. 독거 노인들을 위해서 문경시에서, 문경시에서 독거 노인들을 위해서 치매 안심센터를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장착돼 있는 그 스피커를 삼십 대를 어르신들한테 지원을 했는데, 재밌는 건 거기서요. 예를 들었는데 얘가 정말로 정확합니다. 예. 여기 보시다시피 파킨슨 병을, 병을 진단받아서 약을 복용 중인 어르신 분에게, 예, 어르신 분에게 인공지능 스피커를 설치한 다음에 간호사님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임영웅 노래 들려줘.
라고 하면은 임영웅 노래를 들려주는 겁니다. 재밌죠? <laughs> 그래서 이게 어디, 어디, 어디 갔어? 네. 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은 임영웅 노래 들려줘 했다라는 얘기는 이분들 머릿속에는 가수, 노래 하면은 임영웅이 떠오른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르신들도 좋아하고 또 십 대도 좋아하고 연령을 구분 없이 좋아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노래 들려줘라는 얘기를 임영웅 노래 들려줘 라고 하면 임영웅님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별나사라든지 이제나마 믿어요라든지 다시 만날 수 있을까라는 이런 노래들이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겁니다. 대단하죠? 예. 이렇게 해서 치매 예방을 돕고 또 이분들이 예, 노래도 들으면서 즐겁게 노후를 보낼 수 있게 하는데 거기에 샘플로 임영웅 노래 들려줘 라는 단어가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임영웅님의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예, 지금 구백만 뷰를 넘어섰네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라는 여러분 알다시피 이 뮤직비디오는 이천육백팔십팔만 뷰가 넘어섰고요. 그 다음에 임영웅님의 개인, 예, 저기 음원으로 돼 있는 것이 지금 구백사만 뷰를 넘어섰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투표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속이 상하지만 냉정하게 듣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봐야 되는데요. 에, 지금 현재 십일월 삼일 오전 여덟 시 현재 네, 일 위하고 이 위하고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 임영웅님이 팔백사십칠만 천 표네요. 그 다음에 일 위 팔백육십이만 육천 표. 그래서 둘을 빼보니까는 이십오만 표 정도의 차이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와, 어제까지만 해도 그렇지 않았는데 어제 밤새 이런 일이 벌어졌던 겁니다. 정말로 속이 상하는데요. 어제 오전에 이십사만 표 임영웅님이 앞섰습니다. 앞섰는데 그것이 에, 어제 오후 일곱 시쯤에 십팔만 표로 줄어들었다가 오후 아홉 시쯤에 다시 십구만 표로 벌어져서 아, 이 정도면 괜찮겠거니 했는데 어제 새벽 한 시에 제가 우연히 잠이 깨갖고 봤더니만 육만 육천 표로 앞섰습니다. 그런데 이게 오전 여섯 시 넘어가니까는 십사만 이천 표로 벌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십오만 표로 벌어지게 된 겁니다. 이거를 저희들이 에, 십일월 이일 어제 오전 여덟 시부터 오늘 여덟 시까지를 계산을 해봤더니만요. 얼마나 차이가 나냐면은 에, 우리 임영웅님 팬들은 하루 동안에 오십육만 팔천 표를 투표를 했더라고요. 오십육만. 그런데 경쟁자인 그 가수의 팬들은 구십육만 표를 투표했어요. 구십육만 표. 야, 이게 가능한가? 그런데 지금 글로벌 투표율이 막 분위기가 잡히다 보니까는 전 세계의 팬들이 투표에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야, 진짜 그 글로벌한 팬덤을 가지고 있는 게 이렇게 힘이 있구나라는 걸 새삼 느끼면서 이렇게 차이가 났던 겁니다. 우리가 오십육만 표를 투표할 때 구십육만 표를 할 때가 삼십만 표 차이가 하루 저녁 사이에 났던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 이십사였던 것이 이렇게까지 변화가 왔던 건데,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셔갖고 당연히 임영웅님 이름이 위에 있는 줄 알고 위에다가 투표하시는 분이 많으시더라고요. 우선 그건 안 됩니다. 네, 다시 보시고 에, 임영웅을 찾아서 투표를 해주시기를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임영웅님이 두 번째 있거든요. 이렇게 두 번째 있기 때문에 요걸 찾아서 투표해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역전을 해야죠. 설령 지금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 현실적으로 졌다 하더라도 그렇다고 지금까지 쌓아온 걸 생각하면은 다시 한번 역전을 만들어 보자 라는, 오늘 하루 남았기 때문에요. 하루 남았기 때문에 이 역전을 만들어 보는 그런 순간이 됐으면 합니다. 지금부터는 해외 팬들이 결, 그거 많이 못 들어올 것 같기 때문에 우리 국내 팬들끼리의 경쟁이면 우리 임영웅 팬들이 훨씬 앞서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다시 한번 네, 투표에 매진해주고 기왕이면은 네, 잘 봐서 위에 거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는 거. 그래서 아래 거, 아래 거 이 임영웅님을 이름을 확인하고 투표를 해 주십사. 그러면은 기회가 또 있다. 아예 물 건너간 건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 조금 다시 살짝 우울한 느낌이 들어서 좀 그렇긴 하지만은 그러나 아닙니다. 예, 임영웅 팬들은 마지막까지 정정당당하게 끝까지 투표에 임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무조건 위에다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위에 지금 있으니까 이 위를 눌러주셔야지 플러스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아이쿠 아이쿠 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거 안 됩니다. 아이쿠 하는 순간 벌써 한 표 날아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꼭 아래쪽에 투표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어젯밤에 그런 일이 있었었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네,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서로 위로해주고요. 또 에, 지나간 거 이제 지나간 거고요. 지금부터라도 최선을 다해서 투표하고 또 독려하고 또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투표에 동참할 수 있도록, 예. 그리고 우리가 누구 탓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 해서 그것이 정정당당하고 임영웅님이 바라지 않나 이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영웅시대 또 오구티비 구독자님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건행!